노총각 반식이는 순진한 영심이와 결혼을 하게 된다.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영심이는 남편 말이면 떠받들고 사는데,
임자, 나 밭일 좀 하고 올 테니까 이따 밥이나 차려놓구려.
네, 서방님. 고생하시겠어요.
빨래하러 가지 말고 기다리소. 이따 오면 내 옷이랑 한 번에 빨래하시게.
네, 서방님.
그렇게 반식은 일을 하러 나가고 저녁 시간이 될 때쯤 친한 언니 사월이가 나타나는데,
어이, 동생.
언니 무슨 일이시요?
지나가다 들렀다. 시집 가더니 얼굴 좋다. 서방이 잘해주나 봐.
네, 잘해주지요.
순진해가지고 뭐 알긴 알아? 밤에 궁합은 잘 맞아?
아이, 언니 뭘 그런 걸 물어요. 부끄럽게.
왜 말해봐. 나는 우리 서방이 밥만 먹으면 골아 떨어져서 나 혼자 아주 지지고 볶고 서글프네. 얼른 말해봐. 내 서방 코도 크던데 어때?
우리는 그냥 손만 잡고 자요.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이 지집애. 하긴 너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때 영심의 서방이 돌아오는데
서방님 오셨어요? 지금까지 기다렸어요. 빨리 벗어요. 참느라 혼났어요. 빨리 해야 해요.
어머, 영심이 발라당 까졌네.
사월이가 급히 자리를 뜬다.
그래, 얼른 빨래하시게. 근데 저 옆에 내는 왜 저래?
글쎄요.